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실제 외환보유고하고 적정 외환보유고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얘기하고자 합니다. 우리 외환보유고, 그러니까 실제 외환보유고가 지난해 10월 이후 감소 추세로 돌아섰어요. 그런데 적정 외환보유고는 오히려 증가해요. 일반적으로 이제 적정 외환보유고가 증가하면 실제 외환보유고도 증가해야 환율이 안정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은 지금 그 외환시장이 불안해졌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지난해 10월 외환보유고는 4,442억 달러입니다. 근데 금년 1월 4,368억 달러니까 약 한 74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별 문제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외채가 크게 증가했어요. 외채가 지난해 초 내지는 2020년 말에 약 한 5,449억 달러 정도였는데 2021년 9월, 그러니까 약 한 9개월 동안에 6,107억 달러니까 9개월 동안에 658억 달러 증가했어요. 근데 유가 상승 속도가 지난해 하반기에 많이 증가했으니까 아마 연말 기준으로 하면 우리 외채가 그 1년 만에 700억 달러 이상 증가한 거 아니냐라는 추정이 가능한 것 같아요. 물론 단기 외채가 한 53억 달러 증가했는데 그거는 총 외채 포함되니까 일단 단기 외채는 아직은 문제 없어요. 근데 총 외채가 증가하면, 즉 장기채가 증가하면 그 시간이 가면 단기 외채가 되거든요. 1년 미만 그 채권을 그 단기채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1년 미만 외채는 그 시간이 가면 장기채가 1년 미만 단기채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당장은 문제 없지만은 하반기 이후에 단기 외채 증가로 나타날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또 지금 외채는 3분기, 그러니까 지난해 3분기 말 기준인데 연말 기준으로 하면 충분히 700억 달러 이상 증가했다. 1년 만에. 그러니까 외채를 가지고 외환보유고 감소를 방어하고 있다 라는 추론이 가능하죠. 그것도 약 한 700억 달러를 가지고 그 외환보유고 감소를 막고 있고 환율 상승을 막고 있는 거죠.
근데 한편 적정 외환 보유고는 일반적으로 그 3개월 수입액에다가 그 다음에 그 외국인 단기 외채, 그러니까 단기 외채인데, 근데 단기 외채만 넣을 수 없는 것이 지금 외국인이 채권도 우리나라에서 한 1,000억 달러 가지고 있거든요. 이걸 팔고 나가는 경우에는 그 채권 주식과 다르잖아요. 팔고 나가면 환경이 나빠지면 팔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적정 외환보유고는 단기 외채만 포함해가 될 일이 아니고 최소한 채권은 포함해야 되지 않느냐. 주식도 뭐 전부 다 팔고 나가지는 않을 테니까. 그래서 한 10% 정도 잡는데, 우리나라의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게 시가총액이 한 30% 된다 하면 코스피를 가지고 우리가 산출해 보면 30%는 우리 GDP만큼 되니까 시가총액이 지난해는 시가총액이 GDP보다 컸거든요. 지난해 한 6월 기준으로. 지금 주가가 빠지도 GDP만큼 된다고 보면 외국인 그 보유 주식 그 시가총액이 약 한 7천억 달러 가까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 중에 10% 하면 또 700억 달러예요. 그리고 채권 한 1,000억 달러하고 하면, 그러니까 적정 외환 보유고보다도 지금 우리가 실제 외환 보유가 작은 거 아니냐라는 조금 그 불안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3개월 수입액 증가액을 이제 한번 보니까 지난 2020년이네요. 4분기에 1155억 달러 3개월 동안 수입을 했어요. 근데 지난해 3분기에는 1421억 달러로 그 분기 단위로 약 한 266억 달러가 증가했네요. 그리고 총 그 적정 외환 보유고는 300억 달러 이상 증가했다. 근데 실제 외환 보유고는 줄고 있고요. 그게 문제죠. 그래서 이제 환율도 지금은 1200원에서 안정이 되고 있는데 아마 1분기 중에는 그 지금 현재 뭐 무역수지 적자는 더 증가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가 상승 등으로 또 중국 경제 불확실성도 또 수출액도 문제지만은 단가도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상장기업 영업실적하고도 관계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지난 그 4분기 이후 주가가 큰 폭으로 빠진 것도 뭐 증권 전문가들은 기준금리나 뭐 테이퍼링에서 원인을 찾고 있지만은 실제 깊은 속내를 들여다보면 우리나라 상장기업 영업실적이 악화되고 있는 거예요. 특히 4분기 이후에. 그러니까 영업실적이 악화되니까 근본적인 문제잖아요. 기준금리 인상은 지역적인 문제고. 그러니까 주가가 그 큰 폭으로 하락한 이유가 아니냐. FOR YOU 환율연구소가 이제 이런 거 다 감안해 가지고 지난해 10월에 그 6개월 코스피 저점을 뭐 2800 이하로 그 예상한 뭐 근거이기도 한데, 일단 주가 하락 요인은 근본적으로 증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기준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아니고 결국 상장기업 영업 실적 악화다라는 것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가와 원자재가 상승 요인인데 이거를 이제 떠넘기지 못하니까 무역수지 적자가 발생하는 거예요. 다 떠넘기면 무역수지 흑자가 발생해야 되겠죠. 근데 수출시장 환경이 어려우니까 떠넘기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상장기업들이 그냥 원가로 그냥 감내해야 되니까 매출액 마진율이 낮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적정 주가 수준이 낮아지고, 거기다가 시장금리까지 상승하니까 적정 주가 수준은 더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증권 전문가들이 산출한 PER하고 나중에 한국은행 통계로 나타나는 PER하고는 차이가 클 것 같다 라는 추론도 또 가능하고요. 여하튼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외환보유고는 감소하고 적정 외환보유고는 증가하는데, 이것이 외환보유고의 문제만이 아니고 시장금리 상승과 연결되어 있고 주가 하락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특히 한계기업한테 부담이 크겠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지난 1년 동안 증권 전문가들은 그 한계기업을 성장주라는 이름으로 추천했거든요. 그러니까 증권 전문가들이 10개 종목 추천하면 한 7개는 그 한계기업들이라. 그러니까 원래 이 한계기업들이 잘못하면 상장 폐지되거나 경영난에 직면해 가지고 자금 조달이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주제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 코스피 시장에는 주식을 사면서 코스닥 주식은 자꾸 파는 이유도 이 외환보유고 내지는 상장기업 영업실적 악화와도 연결돼 있다 라는 분석이 가능하죠. 근데 문제는 그 외환보유고는 아직까지 조금 감소했지만은 외채가 너무 많이 증가하고 있고, 그러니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거의 9개월 만에 658억 달러니까 그것도 지난해 하반기에 많이 증가했으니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는 그 외채가 700억 달러 훨씬 넘게 증가했을 것 같다. 1년 증가 대비해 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지요. 그러니까 외채를 가지고 환율을 방어하고 있다 라는 얘기가 되지요. 근데 이제 이것이 시간이 가면 단기 외채로 될 때 이제 외환시장이 불안해지는 거죠. 여하튼 오늘 얘기의 핵심 내용은 이제 외환시장 참여자와 주식시장 참여자로 구분해가 말씀드리면, 외환시장 참여자들은 환율이 좀 내리면 가능한 달러를 확보하면 좋겠다라는 얘기고, 주식시장 참여자들한테는 그냥 이게 시장에서 그 악재가 흡수됐다 이 이유만으로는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특히 성장주, 영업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성장주는 가능한 멀리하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아직까지 원자재 가격이 향후 하락하더라도 지금까지 올라온 가격대로 2분기까지는 반영되는데, 그러면 2분기 또 한 차례 우리 주가가 진바닥 논쟁이 일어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 상승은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 이상의 의미는 없다. 오히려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현금 확보 비중을 높여라. 특히 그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주식은 일부 손절매라도 하라 라는 얘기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환율은 뭐 아직까지 외환보유고는 있으니까 또 장기 외채로 막고 있으니까 1분기 중에는 1220달러는 넘지 않을 것 같다. 근데 2분기 이후에는 지금 잘 모르겠다. 왜냐? 원자재 가격 아직도 불확실하고 중국 경제 불확실성은 2분기에는 더 심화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외환시장도 불안하고 주식시장도 불안하고 시장금리도 불안하고, 여기서 말하는 시장금리는 그 회사채 금리입니다. 회사채 금리도 불안하고, 그러다 보면 그 코스닥 기업의 무늬만 성장주들은 대단히 위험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